안녕하십니까. cherryfish 스텝 이학철입니다. 오늘은 동계절 추운 날씨에 어, 어떻게 낚시를 하는 게 더 효과적일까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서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떡밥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좀 해, 해가 뜨는 상황에도 온도계를 보니까 영하 칠 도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제가 수중 온도계를 해보니까 지금 요 이 미터 수심권에 지금 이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근데 떡붕어들이 가장 이제 활성기가 수온이 이십이 도 뭐 전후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 칠 도 이하로 떨어지면 움직임이 둔하다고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움직이지 않고 최대한 안 움직이고 먹이 활동을 안 하는 그런 시기라고 합니다. 쉽게 얘기하려니까 좀 그러네요.
비활성은 요게 이제 어 전에 칠십 년대 이전에 붕어가 동면한다고 얘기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붕어가 극도로 움츠림, 움츠림 상태로 겨울을 나는 그런 겁니다. 이 붕어가 움츠리고 있을 때는 군집해서 떼를 모아서 깊은 수심대나 안정된 수온대를 찾아서 움츠리는 게 있고요. 혹은 난마리로 그 동굴 속 바위 틈새 깊은 곳 또는 수초 속에 들어가서 어, 움츠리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시기에 보통 이제 관리형 낚시터에서는 낚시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보통 분들이, 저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닥 박박 긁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늘 몇 가지 이렇게 즐기는 아이템을 한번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늘 뭐 가까이 두고 사용하는 것이 이 여기 한강 가벼운 통과 무거운 통, 그 다음에 이제 동계절에 이제 어분, 그러면 이제 간간히 이제 글루텐 덕용을 이제 많이 쓰고 있는데, 먼저 이제 하, 동계절이기 때문에 이제 메인이 어분이 돼야 되겠죠. 먼저 이제 글루텐보다 어분을 좀 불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계량컵을 이용을 해서 항상 정량을 사용을 해라. 아, 정량 한 컵에 물 하나 이렇게 해서 뭐 그냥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물에 좀 이렇게 숙성을 좀 시켜야지만 사용하기가 좀 편합니다. 일단 이렇게 좀 해 놓으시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물 숙성이 되면 이제 꾸덕꾸덕하게 이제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단품을 써도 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그 배합을 해도 되는데, 지금과 같이, 어, 기온이 떨어지고 수온이 떨어지게 되면은 사실상 먹이 흡입량이 적게 돼요. 그리고 많은 양을 준다고 해서 거기에 또 모이는 것도 아니고요. 움직이질 않습니다. 최대한 작게 달아서 천천히 내려가게끔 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제 우리 제품만 쓴다고 하면은 보통 이제 세트 낚시를 하게 되면은 밑에 이제 이렇게 압출기로 해서 녹용 글루텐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이제 글루텐류를 해서 압출기에다 넣, 넣어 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해서 이렇게 우동처럼 써도 되고, 또 기존에 나와 있는 우동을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지난번에 한번 두부에 또 이게 글루텐을 짜서 쓰는 방법을 한번 방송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또 참고를 하셔도 되고요. 그냥 막 흔들어줘요. 놓고 이렇게 여기다가 그래서 이렇게 우동하고 똑같습니다. 잘 떨어지지도 않고 흡입력 했, 흡입했을 때 이물감도 느끼지 않습니다. 이 이제 오늘 첫 번째 시작하는 그 이 세트 낚시에서 저는 지금 이제 짧은 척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제 다른 분들은 이제 길게 십삼 척, 십사 척, 십오 척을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 근데 저는 짧은 낚싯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좀 짧은 낚싯대라서 선호하는 편이고요. 바닥권을 노렸을 때는 이제 긴 척을 해야 되는데, 이제 짧은 낚싯대에 바닥권이 안 닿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는 이제 우동 초침 낚시를 하는데, 오늘은 이제 칠 척에, 어, 윗목줄 십 센티미터, 아랫목줄 육십 센티미터를 맞췄어요. 그래서 사실상 어, 목줄을 좀 더 길게 써야 되는데, 목줄이 길게 되면은 주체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편리하게끔 이렇게 채비를 해서 이제 사용을 하는데, 그 좀 더 이제 좀 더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무거운 통을 두 개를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보통 양어장에서 이제 많이 이제 이렇게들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이 무거운 통에는 후, 번데기 분말, 그 다음에 어분, 배아, 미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겨울열에 이제 그 하고, 그 다음에 천천히 이제 풀어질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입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두 번째로 덕용 글루텐을 좀 물성을 많이 집어넣어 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만약에 이렇게 이제 썼다, 그래서 모기향으로 또 따로 쓰고 싶다 싶으면은 그냥 조금만 덜어 가지고 요 정도 그냥 뭐 조금 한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이제 삼십 씨씨 계량컵입니다. 삼십 씨씨 계량컵 이렇게 한 다음에 요만치면 물이 또 추가가 돼야 되겠죠. 삼십 센티미터를 붓고 가볍게, 치대지 말고 그냥 가볍게. 기존의 떡밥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물성이 있는 떡밥이거든요. 지금 이게 설명을 드리는 거는 지보형 떡밥, 먹이용 떡밥 같이 쓰다가 좀 풀림이 더디게 먹이용 떡밥을 따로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했을 때 글루텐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소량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보면 잘라보면 글루텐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풀림이 굉장히 더디어요. 섬유질이 보이죠. 그래서 이런 거는 크게 하면 안 되고 아주 작게 해서 이제 뭐 한 바늘 하나는 지보형 떡밥, 또 하나는 이렇게 가볍게 해서 파달 정도 그 크기 고기를 달아서 사용을 하시면은 이게 뭐 어려운 점 없이 이렇게 흡입력을 도와주고, 요거를 또 너무 물성이 없으면은 흡입하면서 그 이물감을 느끼기 때문에 바로 뱉어내요. 그래서 물성이 좀 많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흡입하는데 그건 이제 뭐 저항감 없이 빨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윗바늘, 은색 바늘이 이제 윗바늘입니다. 요거는 이제 육 호 바늘이고요. 요거 금색으로 되어 있는 건 이 호 바늘입니다. 아, 목줄의 두께는요, 윗목줄은 영 점 사오, 아랫목줄은 영 점 삼오입니다. 영 점 삼오에 육십 센티미터. 아유, 너무 잘, 너무 잘 잡으시네. 바닥권에서 뭐. <clears throat> 긴 척으로 바꿔볼까? 지금 십삼 척? 십사 척, 십삼 척? 마냥 기다리는 것보다 괜히 빠르지 않을까? 그게 낫겠어.